안녕하세요. 우리집밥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나른한 봄에 어, 입맛을 돋궈주는 상큼달콤한 파인애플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인애플은 어, 다이어트에도 좋고요. 어떤 염증이나 어떤 독소, 중금속 중독을 어, 감소시키는데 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칼륨이 많아서 근육 경련, 경련에도 좋고요. 어, 치아를 하얗게 하고 충치에도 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화도 촉진도 시키고요. 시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은 어, 파인애플을 가지고 주스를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인애플은 껍질째 어, 사분의 일로 나눠 주시고요. 이렇게 어, 나눈 토막을 세워서 껍질을 벗겨줍니다. 이렇게 껍질을 벗겨서 두 토막이 나왔어요. 어, 심지 부분은 어, 질기기 때문에 빼주고요. 납작납작하게 썰어줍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파인애플만 넣고 주스를 하셔도 좋지만 저는 단맛을 좀 더 올리기 위해서 어, 시원한 배를 어, 사분의 일 토막 넣을 거예요. 배도 이렇게 반을 어, 잘라서 사 등분을 해주시고 씨 부분을 어, 잘라줍니다. 사실 배 껍질에 굉장히 몸에 좋은 그런 영양소가 많다고 하는데요. 어, 식감상 껍질은 벗겨주시고요. 배 씨 부분을 어, 확실하게 어, 도려냅니다. 그리고 어, 상큼함을 더하기 위해서 레몬 반 개를 어, 넣을 거예요.
레몬은 껍질만 까도 <laughs> 침이 고입니다. 먼저 레몬을 어, 반 자르고요. 어, 안에 있는 씨를 칼로 빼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반을 잘라서 그 사이에 있는 씨를 다시 한번 빼주면 어, 완전하게 씨를 다 뺄 수가 있어요. 어, 파인애플 주스 두 컵 분량을 만들 건데요. 어, 파인애플 사분의 일 쪽, 작은 배 사분의 일 쪽, 어, 레몬, 어, 반 개, 생수나 얼음 한 컵, 그리고 설탕 작은 한 스푼을 어, 넣으시면 어, 됩니다. 어, 믹서기에 너무 오래 갈면 영양소가 파괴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어, 짧게 갈아줍니다. 주스를 컵에다 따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상큼하고 달콤한 파인애플 주스를 만드셔서 어, 맛과 건강을 지키세요. 감사합니다.